아, 요즘 비가 많이 와.
요새 장마철이라.
비가. 네.
왔다 왔어.
택배, 아우.
지혜가 택배 집어드는 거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왔다 왔어.
What?
저희는 매일 택배가 옵니다.
매일 와요, 매일.
아주 때마침. 아이고 역시.
지혜 씨 모처럼 집에서 화장하고 있네?
따라라라라.
하늘색 티셔츠?
아!
설거지 티셔츠야?
야, 이거 봐봐. 오, 형광이야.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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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뭐야?
진짜 많다.
아니, 내가 저거 준비했지, 굿즈.
굿즈?
너무 잘 왔다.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누구 주려고 그렇게 굿즈를?
<laughs> 이거 다 기념이고 하니까.
엄청 많은데요?
나는 이런 거를.
따라라라라.
어?
아.
인형 커플.
이게 뭐야?
1호가
컵받침이야?
굿즈 모듬이네.
될까? 네.
아, 내 사이즈 하나도 없어.
조마조마했는데.
다 엑스라지야.
아니, 당신 사이즈가 왜 있어? 당신 주변한테 선물을 할 건데.
선물해 주려고.
아, 이걸 누가 입어?
우리? 우리?
<laughs>
어?
우리는 아닌 것 같아. 못 받았잖아, 우리.
왜 안 입어? 거기 있는 당신 같이 일하시는 직장 상사, 라디오 국장님 하나 선물
어?
라디오.
드리고.
라디오 국장님이 이걸 왜 입어?
준영 선배 라디오.
앞에 봐, 뒤에 보 써 있는데.
진짜? 바보를 라디오 국장님이?
그리고 이거 경미도 하나 주고,
형빈이 하나 줘라, 형빈이.
형빈이도 하나 주고.
형빈이.
저는 이제 정경미 씨하고 지금 7년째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라디오에 초대하게 됐어요, 김지혜 씨를. 정경미 씨도 개그맨 부부니까 윤형빈 씨를 초대하고 같이 부부끼리 또 함께 하자.
그러고 보니 개그맨 부부네?
좀 새롭다. 저기 뭐야, 우리 저기 라디오 식구들 하나씩 준다고 오늘?
응. 여보, 빨리 그거 준비하자. 그리고 나 가가지고 오늘 잘하고 싶어. 우리 노래 부르기로 했잖아. 그 노래 빨리 연습해서.
아, 듀엣곡을 부르시는구나.
나 저기 오늘 보이는 라디오야?
보이는 라디오야.
그러면 잘 됐네. 자, 일단 이거 연습해보자, 여보.
여보, 여보.
응? 응?
3부, 4부 우리 들어오는데 너무 긴장할 필요 없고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내가 당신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게 생방이니까 말을 뱉으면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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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당신 와서 무슨 또 예약제니 뭐니 뭐 또 쓸데없는 얘기하면 안 돼.
아, 예약 얘기하실까 봐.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게 왜 쓸데없는 얘기야? 이 사람이 지금 당신을 여기까지 있게 만든 게 그 예약제구만 지금 <laughs> 제기를 할 수 있었던, 어?
제기.
제2의 전성기를 누가 만들어줬어?
아, 웃겨.
아니 내가 무슨 전성기야. <laughs> 이런 것들이 너무 웃겨.
당신이 맨날 전성기라며. 요즘 제일 잘 나간다며.
자기 입으로?
당신이 이 프로그램의 중심에 있다고 그러고 메인이라고 얘기했어, 안 했어?
아니
그래서 가운데 앉는 거라고 나한테 그랬어, 안 그랬어?
그 얘기를 했다 내가. <laughs> 아니 중심에 앉아있잖아 내가 한가운데
<laughs>
우리 가끔 자리 좀
떡하니.
이 프로그램의 중심.
바꿔봅시다.
아, 가운데 앉으시니까.
내 예약제가 아니었으면 당신이 이렇게 화제가 되고 요즘 유행어가 뭐야, 당신?
물을 주세요. 다음에 뭐가 있어?
예약 받아요 아니야?
없었지.
예약 받아요. <laughs>
아 창피해.
아, 웃겨.
하지 마. 그리고 예약 받아요가 내 유행어가 아니야. 원래 내 유행어는 오늘 피곤해야.
어.
피곤해. 아, 너무 피곤해.
당일 예약 안 돼요.
저 하늘색 티셔츠랑.
아, 창피하다고 하지 말라고. 그런 얘기 하지 말라고. 그런 얘기 할 것 같아. <laughs>
근데 또 아무도 못 막지.
아, 또 오면 또 이상한 소리 할 것 같은데. 그런 게 좀 약간 마음에 걸립니다. 왜냐면 이렇게 또 제가 쌓아놓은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라디오 안에서 저는 뭐 틀어. 연습해야 되니까.
잠깐만, 일단 해보자.
노래해?
이게 여름 특집이라고 그래서 부부 콘서트.
아, 노래도 한 곡씩 하는 거야?
그래서 예, 노래 그런 거 좀 안 넣으면 안 돼?
지혜 노래 못하는데?
그래서 계속 연습해야 돼요.
벨순.
아니, 이거 내가 할 거라고. 1년 365일 동안 우린 멋진 파트너야.
파트너다, 파트너.
파트너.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최고 둘도 없는 파트너야. 기다리고 기다려서
기다리고 기다려서 우리가 만난 거야.
이게 보이는 라디오야, 뭐. 너는 이미 나의 파트너.
부부사이 같다, 부부사이 같아.
이렇게 다시 이렇게 앞으로 뛰네.
노래를 불러, 노래를 빨리.
아니, come on, 이거 come on.
야, 라디오야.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옛날 춤. 옛날 춤.
너 노래
옛날 춤.
90년대 춤.
둘, 셋.
왔다리 왔다리. 개그맨들이라면 진짜 저 안무 무조건 알아요.
노래는 완벽해. 춤을 맞춰.
노래가 하나도 안 아니, 노래가 하나도 안.
노래 완벽해.
지금 라디오 하는데 왜 갑자기 춤을 맞춰?
귀엽다.
첫눈에 말했던 그 순간 두근두근 내 가슴은 뛰네.
레트로 춤이 많네요.
최고의 콜라보 개그우먼 김지혜.
1호가 될 순 없어.
야, 이거 라디오 생방 기대된다.
아, 너무 빨리 보고 싶어요.
완벽해.
파트너, 파트너.
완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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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노래보다 안무야. 비주얼 가수니까. <laughs> 보이는 라디오라.
이젠 라디오가 보이니까.
진짜 당신 혹시
맞아, 맞아.
응.
이게 뭐 인삼 먹었어? 한 박스 정도?
왜?
오늘 아침 7시에 홈쇼핑 갔다 왔잖아.
응.
텐션이 너무 좋으셔서 그런 거.
이렇게 에너지가 계속 넘치는 게 그런 생각이 들어.
경미 앞에서 당신과 나의 합을 보여주고 싶어. 오리지널 마누라의 합은 이런 거다.
아, 오리지널이시죠? 오리지널이죠.
<laughs>
경미 별로 보고 싶어 하지 않을 거야.
그거 알지? 내가 여보 당신 사주 봤거든. 근데 당신 사주에 마누라가 3명 있대.
진짜요?
그 누구지? 내가 1호인가? 우리가 1호가 되는 건가?
아니 아니. 한 명이 당신 어머니, 한 명이 나, 한 명이 경미 같아. 그래서 당신은 사람의 마누라가 3명. 경미가 아무래도 당신의 저거잖아.
약 짝꿍이지. 라디오 짝꿍. 7년 넘게.
OW,
OW가 뭐야?
Office wife.
그런 의미야?
그럼 회사에서의 그 콤비 짝꿍.
찾아보자. 오피스 와이프.
응.
직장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현대 남성들이 같은 업무를 하면서 집에 있는 배우자보다 더욱더 자신을 잘 이해해주는 경미에게 친근감을 느끼는 현상을 나타난다. 반대로 직장에서 배우자보다 가깝게 지내는 남성 동료를 office husband라고 한다.
오.
실제 있는 단어예요.
이게 7년을 매일 해요. 그럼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호흡도 사실은 굉장히 잘 맞고 형빈이도 어렸을 때부터 굉장히 함께했던 동생인데 지금은 형빈이보다 경미가 더 친하죠.
내가 오피스 와이프보다 하우스 와이프가 더 합이 좋다는 걸 보여주겠어.
야.
난 지금 가야 돼 지금.
나 잘할 수 있을까?
뭐.
갑자기 배 아파. 긴장했나 봐. 여보! 설거지는 하고 가야지! 오늘은 내가 할게. 당신 라디오에 집중해.
아, 너무 생소한 그림인데. 처음 보는 그림인데. 저기 원래 준영 선배님 계셔야
웬일이야?
파트너야, 파트너. 많고 많은 사랑.
오, 열심히 한다.
근데 이
지금도 따라갈까? 가가지고 대본도 좀 미리 보고.
노동요.
주크박스처럼.
그럼 이따가 봐. 나 몇 시까지 가면 된다고? 아, 진짜. 지금 또 따라갈 걸 그랬나? 아, 어떡하지?
나 의상도 좀 기대돼요. 예쁘게 입으실 것 같아요.
앞가름마 할까? 옆가름마 할까? 머리를 묶을까?
평소랑 다르다. 지난번 회의 갈 때도 대충 치마에 티셔츠 입고 가더니.
굉장히 골저스하신데.
세. 이게 제일 낫다. 역시. 계세요.
와, 진짜 저희 화면에서 본 지혜 선배님 모습 중에 가장 화려한.
저희 남편 좀 잘 부탁드립니다.
예쁘다.
네. 네, 국장님. 절 받으세요.
저기까지 저기 있어.
아, 좋았어. 아, 근데 큰일 났네. 안 보여.
저게 걱정이 되더라고요.
큰일 났네, 이거 안 돼. 개그냐, 패션이냐. 던더런 따라라라라라라라.
그 와중에 계속.